여러분, 연금이 끊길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지금부터 이것들을 확인하세요.
여러분 지금 통장 확인하셨습니까? 매달 나오던 연금 이번 달부터 이것 때문에 뚝 끊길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은 딱 하나입니다. 이번 달부터 이 한 가지 때문에 끊길 수 있습니다. 지금 통장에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부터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절대 중간에 끄지 마세요. 끝에 제가 살리는 세 가지를 딱 정리해 드리는데 그 세 가지만 챙겨도 억울한 탈락 확률이 확 내려갑니다. 지금 영상 끄면요, 다음 달에 통장 보고 후회합니다. 그때 왜 안 받지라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더 열받는 건 뭔지 아세요? 평생 성실하게 산 분이 실수 한 번으로 끊기고 반대로 요령 부리는 사람은 난 준비했지 하면서 그대로 받아갑니다. 옆집은 받는데 나는 못 받는 느낌, 그거 진짜 사람 미치게 합니다. 나는 성실하게 살았는데 왜 내가 손해냐. 이 말이 딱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꼼수 알려드리는 영상 아닙니다. 성실한 사람이 손해 안 보게 막아드리는 영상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건 돈이 많다 적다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 전산은 마음이 없습니다. 전산은 규칙으로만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규칙을 모르고 한번 삐끗하면 그 순간부터는요, 억울해도 끝입니다. 복지는 착한 사람에게 자동 지급이 아니고 기준을 맞춘 사람에게 지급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감정으로 싸우지 말고 기준으로 이깁시다. 기준을 알면 억울할 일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기준을 모르고 있으면요, 내가 착하면 착할수록 더 억울해집니다. 그 억울함을 오늘 여기서 끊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중간에 제가 딱 한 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끊기는 조합이 나옵니다. 그 조합이 나오면요, 여러분 즉시 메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살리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 세 가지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전화 한 통, 확인 한 번, 기록 한 줄. 끝입니다. 그리고 영상 끝나기 직전에 제가 이 한 문장만 외우세요를 드릴 겁니다. 그 한 문장만 가족 카톡에 보내도 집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자, 숫자 두 개만 박으세요. 단독 기준선은 월 247만 원, 부부 기준선은 월 395만 2천 원입니다. 이 선 아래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치 기준으로 단독은 월 34만 9,700원, 부부는 월 55만 9,520원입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한 말. 기준선은 근처가 아닙니다. 기준선은 벽입니다. 벽은요, 넘으면 넘어가는 겁니다. 몇만 원 차이가 한 달 차이가 됩니다. 그래서 제일 위험한 말이 대충 되겠지입니다. 대충은 0원입니다. 또 하나, 2026년부터 40만 원 준다던데. 이런 말도 들리죠. 이런 소문은요, 기대만 키우고 실망만 남깁니다. 정확한 건 공식 기준이고 중요한 건 내가 끊기지 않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금액은 조정될 수 있어도 끊기면 0원입니다. 그게 더 무섭습니다. 이제 첫 번째 사례입니다. 박어르신은 예금 만기라서 돈이 잠깐 통장에 들어왔습니다. 본인은 곧 다시 넣을 건데 했어요. 그런데 그 잠깐이 심사 타이밍이랑 겹치면서 소득인정액 초과 통보가 왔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잠깐 들어왔는데 탈락은 길게 남더라. 여러분, 전산은 잠깐을 모릅니다. 기록이 없으면 그냥 숫자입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요, 여러분 사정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기든 해지든 일시금이든 큰 돈이 움직이면 반드시 이유가 남아야 합니다. 내 머릿속 이유 말고요. 기록으로 남아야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더 억울합니다. 김어르신은 자녀가 엄마 병원비 하세요 하며 2달 연속 큰 돈을 보내줬습니다. 선의죠. 그런데 전산은 선의를 모릅니다. 왜 이렇게 들어오지? 질문이 붙습니다. 그때 당황해서 말이 길어지면요, 더 꼬입니다. 이건 자녀 돈 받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왜 들어왔고 어디에 썼는지를 말이 아니라 기록으로 남기라는 말입니다. 전산은 사연보다 기록을 봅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돈을 보내주면 여러분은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자녀 병원비 지원이라고 한 줄 메모하고 병원비 내역이나 이체 내역을 그냥 보관하세요. 이거 하나로 질문이 줄어듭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기초연금은 월소득만 보는 게 아닙니다. 나라가 보는 건 소득인정액입니다. 소득에다가 재산을 소득처럼 환산해서 더합니다. 그래서 월소득이 적어도 차, 보험, 예금, 집 때문에 떨어지는 분이 있고요. 월소득이 있어도 공제나 부채 때문에 붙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감은 0원이고 기준이 돈입니다. 나는 돈이 없으니까 무조건 된다도 틀리고 나는 집이 있으니까 무조건 안 된다도 틀립니다. 전산은 무조건이 없습니다. 전산은 합산입니다. 합산은요, 모르면 당합니다. 지금부터는 시청 유지가 아니라 여러분 통장 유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갈립니다. 될 것 같은데요 라는 말이 제일 위험합니다. 될 것 같으면 확인하고 안 될 것 같아도 확인하세요. 확인이 곧 돈입니다. 그리고 확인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확인은 혼나는 자리가 아니라 정리하는 자리입니다. 정리가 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마음이 편해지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실수가 줄면 돈이 지켜집니다. 이게 순서입니다. 이제 동네 소문 3개, 오늘 여기서 끝냅시다. 자식이 잘 벌면 나는 못 받는다. 그만 믿으세요. 기본은 여러분 본인 기준입니다. 신청도 여러분 권리입니다. 괜히 자식 눈치 보다가 신청 자체를 안 하면 손해는 여러분 몫입니다. 집 한 채 있으면 무조건 탈락. 이것도 아닙니다. 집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전체 소득인정액이 기준선을 넘느냐가 핵심입니다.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은 0원. 이 말도 위험합니다. 조정이 있을 수는 있어도 무조건 0원은 아닙니다. 포기하면 그 순간부터 진짜 0원이 됩니다. 그리고 포기한 분들 나중에 제일 많이 하시는 말이 뭔지 아세요? 그때 한 번만 물어볼 걸. 그러니까 오늘 물어보는 겁니다. 자, 약속했던 문장 나갑니다. 여기서부터는 끊기는 조합이 나옵니다. 지금부터가 조회수를 가르는 구간이기도 하고 여러분 돈을 가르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돈이 없어도 탈락하는 조합이 있습니다. 차가 있는데 차량가액을 확인 안 한 상태, 보험이 있는데 해지환급금을 확인 안 한 상태, 현금으로 큰 돈을 뽑았는데 사용처 기록이 없는 상태. 이 셋이 겹치면요, 월소득이 거의 없어도 질문이 폭발합니다. 질문이 폭발하면 심사는 길어지고 길어지면 여러분도 지칩니다. 지치면 서류가 빠집니다. 서류가 빠지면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이 조합을 오늘 끊어야 합니다. 차와 보험과 현금, 이 세 가지는 큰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기록이 없어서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이건요, 성실한 분일수록 더 잘 당합니다. 성실한 분들은 현금을 더 믿고 말로 설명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전산은 말이 아니라 기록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3초만 체크하세요. 차가 있습니까? 보험이 있습니까? 최근 1년 안에 현금으로 큰 돈을 뽑은 적이 있습니까? 셋 중 하나라도 예면요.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셋 다 예면요. 오늘 당장 확인하셔야 합니다. 겁주려는 게 아닙니다. 확인하면 끝나는 일입니다. 확인 안 하면 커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확인은 공짜인데 후회는 비쌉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이제 함정 들어갑니다. 함정은 길게 외울 필요 없습니다. 제가 함정마다 결론을 한 문장으로 때려 드릴 겁니다. 그 한 문장만 가져가세요. 그리고 결론을 들으면 바로 행동으로 옮기세요. 행동을 안 하면 아무리 좋은 정보도 그냥 소음입니다. 첫 번째 함정은 재산을 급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연금 받겠다고 덜컥 집을 자식 앞으로 돌려놓자. 차를 가족 명의로 바꾸자 이런 거요. 무턱대고 하면 큰일 납니다. 전산은 왜 갑자기 줄었지? 를 봅니다. 그 순간부터 서류가 늘고 설명이 늘고 심사가 꼬입니다. 그리고 가족끼리도 괜히 감정 상합니다. 나중에 왜 그때 그랬어 소리 듣기 딱 좋아요. 결론은 이겁니다. 연금 때문에 재산을 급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모르면 멈추는 게 돈 버는 겁니다. 움직이기 전에 상담부터 하세요. 움직이지 않는 용기가 여러분을 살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자동차입니다. 여기서 진짜 많이 갈립니다. 핵심은 차량가액 4천만 원 벽입니다. 내 차 오래됐는데 괜찮겠지 이 말이 제일 위험합니다. 그리고 제일 큰 실수는 중고차 사이트 보고 안심하는 겁니다. 들쑥날쑥합니다. 확인은 보험개발원 기준 차량 가액으로 하셔야 합니다. 보험사 콜센터에 전화해서 제 차 보험개발원 기준 차량가액 얼마입니까? 이 한마디만 하세요. 오늘 당장 하셔야 합니다. 전화하기 싫으면요. 자녀에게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차량가액만 확인해줘. 짧게. 그럼 도와주기 쉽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 사례 폭탄입니다. 박 어르신은 10년 넘은 차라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보험 갱신 자료에서 차량가액이 예상보다 높게 잡혀 있더래요. 직원이 물었습니다. 차량가액 확인하셨어요? 그 말 듣고 집에 와서 한 말이 이거였습니다. 나는 차 때문에 떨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 여러분, 남 이야기 아닙니다. 차는요, 내가 싼 차라고 생각해도 전산은 평가 기준으로 봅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차 있는 집은 오늘 전화 한 통이 연금을 살립니다. 미루면요, 불안만 커집니다. 불안이 커지면 실수가 늘어납니다. 세 번째 함정은 현금 인출입니다. 통장에 돈 있으면 불리할까봐 현금으로 빼서 집에 둔다. 이거 전산 앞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돈을 뽑으면 묻습니다. 어디에 쓰셨습니까? 증빙 있습니까? 병원비면 진료비 내역, 빚 갚으면 이체 내역, 그런데 생활비로 썼다 말만 하면 인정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돈은 없는데 있는 것처럼 계산되는 억울한 상황이 생깁니다. 이게 제일 억울합니다. 내 돈인데 내가 불리해집니다. 그러니까 큰 돈은 현금으로 움직이지 마세요. 계좌로 남기세요. 남는 건 기록이고 기록이 방패입니다. 여기서 네 번째 사례 폭탄 갑니다. 최 어르신은 현금으로 큰 돈을 빼서 집에 뒀습니다. 은행이 무서워서라고요. 그런데 그 돈 일부는 친척 일에 쓰고 일부는 생활비로 쓰고 일부는 섞여 버렸습니다. 상담에서 사용처 증빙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고 멍해졌대요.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돈인데 왜 내가 설명을 못하지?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내 돈이어도 기록이 없으면 설명이 어렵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큰 돈은 현금으로 움직이지 말고 기록을 남기세요. 기록이 방패입니다. 이미 현금으로 움직인 게 있다면 지금이라도 기억나는 만큼 적어두세요. 한 줄이라도요. 적는 순간부터 살아납니다. 기억은 흐려지지만 메모는 남습니다. 네 번째 함정은 보험입니다. 적금 없고 보험만 있어요가 제일 위험합니다. 나라 입장에서는 보험도 해지하면 나오는 현금입니다.
보험사에 전화해서 지금 해지하면 해지환급금 얼마입니까? 이거 확인하세요. 보험이 여러 개면 합쳐서 커집니다. 오래됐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오히려 오래된 보험이 환급금이 더 큰 경우가 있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보험은 가입금액이 아니라 해지환급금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확인해 보면 생각보다 크다는 말이 거의 꼭 나옵니다. 보험 사례 하나 더. 김어르신은 월 몇만 원 내는 거니까 별거 아니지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확인해 보니까 해지 환급금이 생각보다 컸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는 보험을 돈으로 본 적이 없는데 전산은 돈으로 보네. 맞습니다. 전산은 현금화 가능한 금액을 봅니다. 그래서 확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으로는 비상용이지만 전산 눈으로는 재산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함정은 자녀집 무상거주입니다. 조건에 따라 월세를 안 내니 그만큼 소득처럼 본다는 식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자녀집 공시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두세요. 이건 자녀 집에 살면 무조건 불리하다가 아니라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 알고 대비하자입니다. 모르면 당하고 알면 막습니다. 주소와 실제 거주가 크게 다르면 설명이 길어질 수 있으니 말이 되게 정리해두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억울한 건 싫지만 설명이 길어지는 것도 싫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말이 되게 해두는 겁니다. 여섯 번째 함정은 회원권 같은 고가 자산입니다. 옛날에 샀고 지금은 안 쓴다 해도 전산은 팔 수 있으면 재산으로 봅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안 쓰는 회원권도 없다가 아니라 있다로 생각하고 준비하세요. 안 쓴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서랍 속에 있어도 가치는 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녀가 쓴다라고 해도 명의가 여러분이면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정리해두면 편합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신청 타이밍에서 돈이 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나는 다음 달에 갈게. 몸이 안 좋아서 나중에 될 것 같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미루다가요, 받을 수 있었던 달을 그냥 날립니다.
이게 제일 허무합니다. 박어르신이 딱 그랬습니다. 서류가 무서워서 2달을 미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받을 수 있었던 달부터 받는 게 유리했다는 거예요. 그분이 하신 말이 이겁니다. 나는 돈이 없어서 못 받은 게 아니라 겁이 나서 늦게 움직여서 못 받았네. 여러분들, 겁이 돈을 뺏어갑니다. 그래서 신청은 빠를수록 손해가 줄어듭니다. 신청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할 말은 딱 한 문장입니다. 기초연금 신청하러 왔습니다. 그 다음은 직원이 질문해 줍니다. 그리고 신청할 곳도 여러 군데입니다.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로 가도 되고, 국민연금공단 지사로 가도 되고, 온라인으로 복지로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면 전화로 안내를 받고 방문 지원을 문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디서 하느냐가 아니라 신청해서 시작하느냐입니다. 신청을 안 하면요, 전산은 여러분을 모른 척합니다. 그리고 1961년생처럼 2026년에 65세가 되는 분들은 특히 타이밍을 놓치면 손해보는 경우가 나옵니다. 생일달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두면 마음이 편합니다. 준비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차가 있으면 차량가액, 보험이 있으면 해지환급금, 현금 변동이 있으면 메모. 이 세 가지를 미리 해두면 창구에서 말이 짧아집니다. 말이 짧아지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실수가 줄면 돈이 지켜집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또 하나, 주소도 여러분들이 은근히 놓칩니다. 나는 여기 사는데 주소는 저기다 이런 경우요. 사정은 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행정은 주소로 움직입니다. 주소와 실거주가 너무 다르면 설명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설명이 길어지면요, 여러분이 피곤해지고 피곤하면 빠뜨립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말이 되게 정리해 두는 게 유리합니다. 지금 당장 바꾸라는 게 아니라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미리 알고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10초만 더 집중하세요. 이 영상의 결론은 세 단어입니다. 확인, 기록, 신청. 확인은 차량가액과 해지환급금입니다. 기록은 큰돈 변동과 현금 사용처입니다. 신청은 미루지 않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 세 단어를 여러분이 지키면 전산이 여러분을 괴롭힐 일이 확 줄어듭니다. 반대로 이 세 단어를 놓치면요, 돈이 새고 마음이 새고 자존심이 상합니다. 그게 제일 싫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자존심 세우지 말고 통장부터 세웁시다. 그리고 영상 끝나고 바로 할 일 하나만 정하세요. 오늘 저녁 7시에 보험사 전화한다. 내일 아침 10시에 차량가액 확인한다. 이렇게요. 시간까지 정해 놓으면 움직입니다. 시간 안 정해 놓으면 또 미룹니다. 미루면 손해는 여러분 몫입니다. 자, 이제 메모 구간입니다. 지금 메모 안 하면 영상 본 의미 없습니다. 종이와 펜 없으면 휴대폰 메모장 켜세요. 제가 말하는 단어만 적으시면 됩니다. 단독인지 부부인지, 단독 기준선은 247만, 부부 기준선은 395만 2천, 차 있으면 차량가액, 보험 있으면 해지환급금, 최근 큰돈 입출금, 현금 인출 사용처, 자녀집 무상 거주면 공시가격, 회원권 있으면 정리, 대출 있으면 서류, 신청 타이밍은 생일 한 달 전. 이거 적으세요. 그리고 메모를 적었으면 그 메모는 책상 위에 붙여두세요. 내 눈에 보여야 움직입니다. 안 보이면 또 미룹니다. 여러분들 이걸 왜 적는지 아세요? 하나라도 빈칸이면 그 빈칸에서 돈이 셉니다. 그리고 적기만 하면 안 됩니다. 오늘 바로 행동 하나 하셔야 합니다. 차가 있으면 차량가액 확인 전화 한 통, 보험이 있으면 해지환급금 확인 한 번. 이 두 가지만 해도 절반은 끝입니다. 확인만 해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애매하면 그때 상담입니다. 혼자 고민하면 불안만 커집니다. 불안이 커지면 사람은 현금부터 뽑습니다. 그 순간부터 더 꼬입니다. 그러니까 불안을 줄이는 게 돈을 지키는 겁니다. 불안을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은 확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에 약속했던 살리는 세 가지 드립니다. 차가 있으면 오늘 전화 한 통으로 차량 가액을 확인하세요. 보험이 있으면 해지 환급금을 확인해서 숨어있는 재산을 먼저 파악하세요. 큰 돈은 현금으로 움직이지 말고 기록으로 남기세요. 전산은 말보다 기록을 봅니다.
이 세 가지가 되면요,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이긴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돈 드는 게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오늘 끝납니다. 오늘 끝내면 내일 마음이 편합니다. 휴대폰 메모장 맨 위에 이렇게 적어두세요. 차량가액, 해지환급금, 큰돈 변동. 이 세 단어만 있어도 창구에서 대화가 정리됩니다. 대화가 정리되면 심사도 정리됩니다. 심사가 정리되면 마음도 정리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약속했던 문장 드립니다. 소문 말고 확인, 말보다 기록. 이 한 문장만 외우세요. 주변에 같은 연배 어르신 한 분만 떠올려 보세요. 그분도 지금 여러분처럼 불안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 한 번만 보내주세요. 차량가액, 해지환급금, 현금 기록 이 세 단어만 같이요. 그게 진짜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한마디만 더 합니다. 기초연금은 자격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준비 안 하면 대상이어도 못 받습니다. 오늘 확인을 미루고 잠들면 내일은 더 하기 싫어집니다. 사람 마음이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끝내세요. 전화 한 통, 확인 한 번. 그리고 주변 어르신에게 공유해 주세요. 주변에 보면 몰라서 연금 뺏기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한 분의 연금을 여러분이 살리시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억울한 일 없게 제가 제일 먼저 소식 전해 드릴 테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소문 말고 확인, 말보다 기록. 이것 꼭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